이 초대교회 성도들은 바로 이 요한의 이 환상의 메시지, 이 놀라운 성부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서 그 모든 문제가 하나님께 주님 이런 문제가 있어요, 도와주세요, 요한계시록 이런 말 한마디도 안 나와요. 이해되십니까? 당면한 문제가 얼마나 큰 게 많겠습니까? 교회 지도자인데. 그런데 요한계시록에 이 문제가 나와요, 안 나와요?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얘기해요, 안 해요? 절대로 안 하거든요. 없어요, 하나도. 왜? 가장 큰 영광을 받고 우리를 향한 가장 큰 사랑을 받기 때문에 그건 하나도 문제가 안 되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예배는 어떠해야 되나? 첫째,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하늘 위에 영광스러운 보좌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그 영광스러운 보좌를 바라볼 때, 또 그리고 그가 보내신 죽임당하신 어린 양을 바라보는 것, 이것이 예배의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예배를 통해서 내 문제를 바라보는 게 아니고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그렇게 바라볼 때 우리 삶이 해석이 됩니다. 설교자는 하나님의 보좌와 어린 양의 구원을 바라보게 해야 합니다. 세상의 어떤 삶의 지혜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그러나 성경에서 계시된 하나님의 보좌와 어린 양을 설교자는 설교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도들은 선포된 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 양을 바라보면서 자신의 삶을 해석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가 문제가 아니게 되는 거죠. 문제로 여겨지는 것은 우리의 눈이 그분을 향하고 있지 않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계시록에 주님 이 문제 해결해 주세요라는 간구가 없다는 것은 정말 놀라워요. 여러분, 이 영광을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늘 보좌 바라보는 것, 우리가 예배 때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겁니다. 내 문제를 생각하면 어떻게 하면 말씀을 통해서 내 문제를 해결할까가 아니에요. 영광을 보면, 가장 큰 것을 받으면 작은 것들은 해결되는 거예요. 작은 산들은 평지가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큰 산이기 때문에 작은 언덕들, 작은 산들은 평지가 되리라. 우리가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를 바라보면 이 땅의 모든 언덕들은 그냥 평지 같은 거예요. 큰 산에 올라가서 내려다 보세요. 이런 언덕들은 산도 아니잖아요. 주님은 산 같아서. 할렐루야. 하나님은 이런 방식으로 일하세요. 너 어? 안 그러면 어? 지옥의 무저갱에서 마귀가 나와서 너희들을 뭐 어떻게 이렇게 <laughs> 무섭게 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은 더 좋은 것을 보여주셔서 그것을 사모하게 하는 방식으로 일하세요. 다른 것은 가치 없는 것으로 여기게끔 더 확실한 은혜를 주시는 방식으로 일하시는 거예요. 그럼 우리 할 일은 뭡니까? 그 확실한 은혜를 바라보는 것이고 그 확실한 은혜를, 그 가치를 깨닫는 거잖아요. 이게 예배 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우리 삶 속에서 그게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